네, 안녕하세요. 태평양 인문단의 코벨입니다. 이 라디오를 시작할 때 한겨울이었는데 벌써 봄이 눈앞에 와 있네요. 어, 아직 한 계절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좀 더 많은 계절이 앞에 남아있다고 하니까 설레고 뭐 좋습니다. 아직 발전 가능성이 많이 있다는 거니까요. 청취자 여러분은 이 봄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하고 계신가요? 봄 기운과 함께 태평양 인문단 그 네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네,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제 말동무들인 발화와 문즉 두 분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들 지냈죠?
아까, 네, 아까 그 발전된 시간이 나- 많이 남아있다고 했는데,
어. 네.
무조건 발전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머물러 있는 거, 현상 유지하는 것만 해도 위대한 겁니다.
<laughs> 아니, 악화될 수도 있고, <laughs> 개선도 있지만 개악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하지만 긍정, 물론입니다. 네.
예, 물론 그렇게 가겠다는 건 아니지만, 뭐 노력은 하겠습니다.
네, 노력하자고요. 네.
아, 노력은 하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 바로 그 이야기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 첫 시간은 주사부리인데요. 이번 주제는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미디어에서 뭐 엠지세대라는 표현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잖아요.
맞죠?
근데 정작 엠지가 누구인지, 왜 그렇게들 엠지, 엠지 그러는지 솔직히 전 좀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정작 엠지세대라고 일컬어지는 세대는 그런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도 하죠.
음.
그 주사부리가 어, 우리 세 명이 화나 있거나 문제의식을 갖고 있거나 할 말이 많은 주제에 대해 떠드는 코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분명히 할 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엠지세대라는 용어에 대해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이른바 무슨 소리야? 내가 엠지라니? 그 정도 되겠습니다. 네.
어, 항상 제목을 그럴듯하게 깔끔하게 좀 뽑아오는 어, 능력이 있으십니다.
직업병이죠. <laughs> 네, 직업병이고요.
<laughs>
네.
본, 본인은 엠지 세대에 속하시나요?
음, 뭐 분류적으로는 그렇죠. 근본적인 어떤 그, 어, 분류로는 그런데 저도 뭐 그거에 공감, 예, 공감하지 못하는 측면으로서 오늘 그런 얘기를 풀어보고 싶고요.
그,
음.
예.
어, 먼저 들어가는 얘기로 크게 두, 두 분한테 질문을 드릴게요. 말씀드렸듯이 그 한 몇 년 전부터 미디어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생부터 구십 년대 중반생까지를 가리키는 밀레니얼 세대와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대생까지를 가리키는 Z세대, Z세대를 통칭해서 엠지세대라고 지칭하는 게 보편화됐죠. 정말 뭐 방송, 언론, 광고계 뭐 너나 할 것 없이 티비만 틀면 심심찮게 들리는데 이에 대한 어떤 본인의 기본적인 생각이나 의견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어, 먼저 말씀해 주실 분?
네.
아, 거침없이 먼저 가겠습니다. 그럼.
네.
네. 이게 세대라고 세대라고 하는데 사실 일단 기본적인 입장은 좀 맞지 않다, 불합리하다, 그리고 좀 나아가서 좀 개소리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니까 왜냐면, 예, 왜냐면 세대라고 하는 게 우리 흔히 뭐 무슨 세대 무슨 세대라고 하지만 세대의 기본적인 정립은 이게 말 그대로 제가 만약에 뭐 아이를 낳으면 제 다음 세대지 않습니까?
어, 세네요, 워딩이. <laughs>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대라고 생각했을 때는 한 사람이 태어나서 그 이 세를 갖는 그 정도의 기간이 이제 세대인데, 그러면 한 이십 년, 옛날에는 한 십오 년 뭐 이 정도 될 수 있겠지만 요새는 이십 년 혹은 뭐 요새 뭐 이십오 년 뭐 이 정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말했듯이 엠지 세대는 팔십 년대 초반부터 지금 이천십 년생까지 아우르는 건 삼십 년을 묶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삼십 년이면은 한 세대를 넘는 그런 숫자인데, 이거 그걸 묶어버려서 하나의 성격, 하나의 뭐 어떤 특징, 물론 그 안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으시겠지만 이걸 규정해서 이게 총칭해서 이렇게 파-, 이렇게 뭔가 파악하고 이 정리한다는 건 굉장히 불합리하다, 맞지 않다. 아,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저희 논조는 좀 그쪽 방향으로 갈 것 같고요.
음. 문제는 어때요?
어, 저는 그냥 이 용어에 자체한 거부감은 없습니다.
음.
어, 그래요.
네.
음.
이게 원래 보통 세대를 나누는 거는 사회학적인 그런 연구에서나 나오거나 어떤 어떤 특정 세대를 구분지어서 이렇게 거기에 맞는 어떤 학문적인 거나 마케팅적인 이런 거를 삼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만큼 이전에 X세대 뭐 이렇게 구분됐던 세대와는 달리 그만큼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해서 삼십 년에 묶는 엠지로 묶을 만큼 좀 세대 간의 차이? 이런 게 좀 많이 줄지 않았나. 아, 물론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많이 달라지긴 하죠. 근데 이제 그만큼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는 걸 반영한 엠지세대 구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시대가 변화하는 과정에서 한 사-, 스무 살에서 뭐 삼십 년 가까이 차, 차이 나는 세대를 하나로 묶는 게 그렇게 완전히 무리하게 느껴지진 않는다는 말인가요?
네. 예, 그만큼 이전보다는 세대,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니까요. 그러니까 이전 세대를 구분짓고 그 다음 사회 변화가 일어나서 그 다음 세대를 구분짓고 이렇게 구분 지을 만큼 뭔가 변화가 시간의 흐름이 이전보다는 빨라졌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엠세대와 Z세대를 공통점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전보다는 좀 공통적인 분모가 더 많기 때문에 뭐 이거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네, 뭐 쉽게 말해서 스마트폰이나 뭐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를 사용한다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한 공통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엠지세대라고 한꺼번에 묶을 수 있는 공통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어떤 큰 세대로 설명하는 용어로는 크게 거부감이 없습니다.
음흠.
예.
그 공통점이라고 말하는 것에 동의하는 부분은 저도 분명히 있는데, 그래서 뭐 앞으로 뭐 말하겠지만 어떤 디지털과 같은 문명 기기들을 다루는 것들, 저는 이게 아무튼 굉장히 큰 역사적으로 큰 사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뭐 좀 얘기를 하겠지만 그 부분에선 동의는 되는데, 그래서 이제 공통된 성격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건 좀 의견은 다른 것 같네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엠지 그래도 엠지 세대를 묶기에는 무리가 많이 따른다라는 입장이니까.
음. 뭐 두 분 의견 들었고 어, 제 기본적인 뭐 생각부터 말하고 뭐 이어가 보죠. 저도 뭐 엠지 세대라고 뭐 예전부터 세대로는 늘 있어 왔던 거니까 뭐 엠지 세대라는 용어 자체는 뭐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남용되고 계속 반복되니까 좀 짜증나는 측면이 있어요. 저 예를 들어서 뭐 예능 같은 데서 뭐만 하면 뭐 엠지가 좋아하는, 뭐 요즘 엠지는 이래, 뭐 미디어에서 유행하는 걸 따라서 이용하는 거는 뭐 늘 있는 일이었고 그건 뭐 그러려니 하지만 이건 좀 억지도 좀 너무 억지예요. 아까 바라가 말했듯이 어, 밀레니얼 세대 초기 세대는 이제 사십 대 초반입니다. Z세대는 뭐 중고등학생인 이들까지 포함하는데 어떻게 이들을 생물학적 의미든 사회학적 의미든 어떻게 같은 세대로 묶는 거 묶을 수가 있겠어요. 전 이거부터가 되게 넌센스라고 느껴지고요. 생물학적 의미의 그런 사회 분류를 얘기했지만 심한 경우엔 부모와 자녀가 한 세대로 묶이는 일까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고딩 엄빠, 고딩 엄빠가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렇죠.
어떻게 이렇게 이십오 년 정도, 삼십 년 가까이 정도 시차가 있는 세대를 어떻게 한 세대로 묶어요. 그리고 이건 좀 슬픈 얘기인데 Z세대한테는 그 뭐 오십, 육십 대뿐만 아니라 밀레니얼 세대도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그 사람들에게는 이미 어려운 사람이고 기성세대의 한 부분으로 느껴요.
그러겠죠.
예. 이렇게 M과 Z도 이렇게 세대 차이를 느끼는 판인데 어떻게 이 둘을 한 세대로 묶어서 규정할 수 있겠어요? 저는 굉장히 어떤 되게 무례하고 폭력적인 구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어, 한 가지로 더 이 용어 사용도 굉장히 편의적인데 어떤 경우에는 이거 사십 대 초반이 된 밀레니얼 세대까지를 포함해서 사용하지만 미디어에서 거의 대부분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중반인 어떤 제, Z세대만을 표현한 용도로 굉장히 많이 써요.
그렇죠.
그런, 그런데도 어, Z라고만 하지 않고 꼭 엠지, 엠지 거리죠.
음.
이것부터가 좀 저는 또 사회학적인 어떤 그런 연구 개념의 학술적인 용어의 분류라기보다는 굉장히 편의적인, 음, 용어이기 때문에 좀 거부감을 좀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느끼는 거지만 이 엠지 안에 엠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엠지 세대의 구성원들은 정작 나는 근데 그렇진 않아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저, 저도 그렇고 저는 용어 그 이 밀레니얼 세대 뭐 이런 거 뭐 Z 세대란 말 자체도 좋아하진 않지만 이 밀레니얼 세대와 Z 세대는 서로가 같지 않다는 걸 서로가 알고 있고 같이 묶이는 걸 좋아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정작 중요한 것들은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자기 살 길 살지. 근데 이제 뭐 미디어나 마케팅 부분적인 부분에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원치 않게 규정되고 규명되고 뭐 이런 것이 이제 이제 거부감이 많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쯤에서 좀 자연스럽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음, 이 용어가 어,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팔 년에 처음 등장한 용어로 알고 있어요. 뭐 시작에 어찌됐든 어느새 사회 전 분야에서 널리 쓰이게 됐잖아요. 그리고 뭐 각자 의견은 좀 다릅니다만 이 용어가 이렇게 보편적으로 사회 전반적으로 사용되게 된 이유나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누구의 음, 주도로 이-, 인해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문제 먼저 한번 갈까요?
어.
네. 저, 저는 엠지 세대라는 거는 그렇게 뭐, 아, 물론 하나의 도매금으로 묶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뭔가 사회, 예.
뭐 도매도 그냥 도매가 아니에요. 완전 후드로 후드로 <laughs> 후드로 패는 도매야.
근데 이게 무슨, 근데, 근데 이게 내부적으로 들어가면 엄밀히 말하면 저도 엠지 세대에 엠 세대로 들어가긴 하지만 그 Z세대라고 불리는 일반적인 구분법에 따라서 그 친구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세대차가 있죠.
예.
어.
그쵸. 그래서 꼭 한 세대를 저는 근데 이전처럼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나 배경으로 묶는, 묶어, 묶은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좀 사회적인 틀에 맞춰서 변화하는 그런 거를 좀 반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 사용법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엠지 세대라고 퉁치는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사용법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돼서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무슨 널리 쓰이는 목적은 어떤 하나의 그냥 하나의 세대 특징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만들어낸 용어죠. 이제 이게 조금씩 사용하는 의도에 따라서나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이게 결과적으로는 지금 한 구, 저는 정확하게 엠지 세대 코어는 구십 년대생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구십 년대생들이 온다. 이제 뭐 그런 책도 있었지만, 예.
그런, 예, 책이 있었죠. 베스트셀러가 있죠. 예.
그 세대가 어느 정도 사회적이나 정치적으로 미치는 영향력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파급력을 있- 얻지 않았나. 그러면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가 보면 그 구십 년대생들 흔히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해서 그 친구들이 가장 뭐 민감하게 언론에서 지청했던 그 사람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게 공정성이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그래서 좀 개인자유주의 성향이 강하고 이제 그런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엠지 세대를 끌어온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엠지 세대, 세대라는 용어가 있고 그 용어에 맞춰 근데 구십 년대생들이 엠지 세대 포함이 되니 어, 엠지 세대의 특징이 이러이러한 특징이구나. 공정성에 민감하고 좀 개인적인 성향이 강하고 자기 만족 이런 자기 유행 이런 게 좀 심하고 좀 그런 추구를 강하고, 강하게 하고 요즘 그런 성향이 있어서 그런 걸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용어를 가지고 와서 엠지라는 용어를 가지고 온 것 같은데 뭐 특별하게 무슨 의도가 있었다 이런 건 처음 사용할 때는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음. 발언 어때요?
음, 먼, 먼저 들어볼까요?
아, 그래요? 음.
음.
네, 그럼 뭐 저부터 먼저 말해 보면은 어, 이게 뭐 어떤 철저하게 뭐 기획된 그런 거라고는 저도 생각하지 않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넓게 퍼지게 된 이유는 어떤 사회 결정권 혹은 주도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자신들의 심정적인 안정을 위해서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무슨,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젊은 세대가 뭐 기존 좀 자기보다 높, 어, 어른들을 꼰대로 지칭하고 혐오하고 뭐 무시하고 멸시하는 경향이 짙어진 게 사실이잖아요.
어떤 이유요? 음,
음, 그런 게 뭐 오랫동 오래전부터 있었죠.
음, 그렇죠.
좀 가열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거에 대한 어떤 심리적 반발 작용도 좀 한몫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윗세대나 중장년층이 엠지를 언급하는 건 뭐 다른 말로 그냥 요즘 젊은 것들은이라고 말하는 방식과 좀 동일하다고 생각해요.
맞아, 좀 비슷하죠.
음.
음,
애초에 뭐 이십오 년의 시차가 있는 세대를 다 묶어서 도매금으로 후려치는 거는 음, 그냥 그렇게 말하고 자신 아무 잘못 없다고 정신 승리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다, 어, 음, 상상 자기들을 꼰대라고 그렇게 멸시하고 그렇게 무시하는 세대에 대한 어떤 심리적 반발감도 거기에 분명 작용을 하고 있다고 봐요.
정신승리.
물론 기본적으로 뭐 말만 하면 꼰대니 꼰대니 하는 문화는 당연히 문제가 있죠. 그 얘기 일적으로 혹은 뭐 어, 도의적으로 기본적인 얘기를 하는데도 그냥 윗사람이 말한다고 해서 꼰대라고 무시하는 건 물론 문제가 있죠.
음,
어, 그리고 기성세대, 윗세대의 추한 모습 또한 물론 있죠. 하지만 그런 당연한 것을 지적하는 거에도 꼰대니 뭐니 하면서 비아냥되는 건 정작 그 사람의 민낯만 철저하게 드러낼 뿐 자기 오류의 가능성을 봉쇄하고 차단한 점에서 자신의 발전 가능성이나 그런 걸 다 닫아버리는 행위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반발성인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한 피- 어, 반작용으로서 니들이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식으로 너희들 그냥 뭐 편하게 어, 무시할 거야. 삼십 대건 사십 대건 십 대든 그냥 한 것에 그냥 도매급으로 싸잡아서 후려치고 이렇게 생각함으로써 뭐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고 싶다고 그런 측면이 거기에 도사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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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동의되는 부분이 많이 있고, 우선 처음에 그 질문에 저도 좀 답을 하자면, 이게 뭐 누구의 의도라고 생각하나, 뭐 목적, 뭐 이런 거는 글쎄요. 저는 일단은 뭐 사회학자나 우리 현상학자 같은 경우애들은 항상 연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용어들을 만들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떤 세대를 잘 성찰해서 어떤 보편적인 뭔가를 끌어내는 거는 그렇게 해서 그게 뭐 중요한 연구 결과가 될 수 있고 뭐 학문적인 의의를 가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 소위 이번에는 좀 뭔가 어떤 그런 용어를 용어들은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대박을 친 용어가 있고 아닌 용어가 있는 건데 이번에는 조금 좀 대박을 좀 친 느낌인 거죠. 어떤 그 사람은 또 좋아하겠죠. 어, 야, 내가 엠지 세대 이거 썼잖아. 막 이렇게 그죠?
<laughs>
좋아할 텐데. 그래서 근데 그 대박을 친 이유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피부로 많이 겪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감을 조금 어느 정도 많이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저는 뭐 이게 어떤 반작용으로서 그 꼰대라고 통칭하고 혐오하는 거에 대한 반작용으로서 좀 득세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찌됐든 혐오나 어떤 배제의 원리는 둘 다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하지만 이 둘이 동일할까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젊은 세대가 윗세대를 꼰대라고 통칭하고 혐오하는 것과 뭐 요즘 젊은 것들은 뭐 요즘 엠지들은 뭐 이래서 안 되라며 어른들이 젊은이들을 이렇게 어, 폄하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혹은 동의, 같은 메커니즘일까요? 다를까요? 좀 여기에 대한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게 궁금하면서 이게 정리하고 싶은 게 꼰대 vs 엠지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M, 그죠.
뭐 따지고 보면 그렇죠. 네.
우리 소위 엠지 세대들은 꼰대를 좀 혐오하는 거고 꼰대 세대들은 이 소위 엠지라는 이 젊은 신세대들을 좀 싫어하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서로를 이제 혐오하는 그 베이스가 뭐 같은 것인가 같은 원리인가 이거를 좀 따져보고 싶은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저는 기본적인 입장은 좀 그래요. 저는 Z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꼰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내가 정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laughs>
<laughs> 아니 어쨌든 뭐 꼰 Z도 아니고 꼰대도 아닌 입장으로서 저는 젊은 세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 Z 세대가 이해가 이해는 가요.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그 윗세대가 뭐 굉장히 윗세대라 하면은 이제 많이 한 사람 뭐 굉장히 사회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었었잖아요. 뭐, 뭐 보릿고개까지 갈 수도 있고 많이 가면 전쟁까지 가는 거, 육이오 전쟁까지 가는 건 너무 심했다 생각하고 좀 뭔가 보릿고개, 그다음에 뭐, 뭐 새마을 운동 막 이런, 이런 세대의 어려운 시기를 겪었으나 그들은 노력을 해서 뭔가 빛이 보이는, 그리고 현재, 현재 그 사람이 내 부장님인 사람이 많, 인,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뭐
그 당시엔 힘들었지만 노력을 해서 성공을 해서 지금 요직을 차지하고 어떤 중요한 자리들을 하면서 곧잘 산단 말이죠. 근데 본인 지금 사는 사회는 뭐랄까요? 이 뭔가 불합리하고 정의롭지 못하고 이 취업하기 힘든 사회라고 많이 우리 많이 어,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뭐, 뉴스에서도 뭐 많이 나오고 이제 이런 각박한 세상을 누가 만들었냐라고 했을 때 그들이 만들었다기보단 사실 이 윗세대들이 만들었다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죠.
현실이죠. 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너네들은 지금 이룬 상태로 잘 살고 있는데 나는 태어났는데 이렇게 뭔가 뭐 희망도 보이지 않고 뭔가 더 각박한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그들이 좀 미룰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왜냐면은 본인들은 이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뭐 솔직히 아파트 한 채, 뭐 집 한 채, 옛날에는 노력해서 집 한 채 가꿀 수 있는 그런 꿈을 꿀 수 있지만 요새는 뭐 몇 포 세대, 삼 포 세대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포기하게 되니까 이런 환경을 만들어준 그들에 대한 증오심은 클 수밖에 없다. 그런 관점이라면은 그들을 충분히 좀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만 덧붙이면은 그 윗세대들이 우리 아이들에 대한 교육열이 엄청 높았잖아요.
높았죠.
그래서 아이들이 교육을 상대적으로 그들보다 훨씬 더 잘 받았는데 우리가 교육 받으면서 항상 배우는 것들은 이 뭐 꿈을 펼쳐라, 자아를 실현하라, 막 그리고 행복이란 무엇인가 하면서 어떤 그런 고등 교육, 좋은 교육을 받아왔는데 그러면서 그런 걸 추구하고 싶지만 현실로 딱 나왔을 때는 일단 대학부터의 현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일단 현실은 좋은 대학에 가고 혹은 돈을 많이 버는 거 그런 게 현실이지 우리가 여태까지 배워왔던 거에 대한 뭐 자아실현 이런 것들에 대한 현실이 전혀 없어요. 그런 데서 오는 괴리감, 배신감, 그렇죠? 그런 데한 반항, 반항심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교육을 잘 받은 이 젊은 친구들이 예, 막상 현실에 왔었을 때는 전혀 다른 거를 어, 배웠네. 현실은 전혀 다르네. 느꼈을 때 어떤 상실감도 크다고 생각합니다.